자, 1차 함수 그래프는 1차 함수 그래프와 평행하다. 자, 평행하면 기울기가 서로 같다. 그래서 마이너스 a와 3이 서로 같기 때문에 a는 마이너스 3. 그 다음 이 그래프는 1차 함수 그래프와 x축에서 만난다. X축에서 만나면 x절편이 서로 같습니다. 자, x절편을 구하기 위해서 우선 마이너스 3을 대입을 하자. 그럼 y는 a 대신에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 3x 마이너스 1이 되고, 그 다음 얘의 x절편을 구하자. X절편을 구하면 y는 0일 때 x값이 돼서 x는 3분의 1이 될 겁니다. X절편이 3분의 1이라는 것은 3분의 1, 0을 지나는 거고, 그러면 이 1차 함수도 x축에서 만나기 위해서 절편이 똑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3분의 1, 0을 대입을 해주면 만족을 하겠다. 그러면 3분의 1b 더하기 3이 돼서 b는 마이너스 9가 되겠다. 그러면 a분의 b를 구하라고 했는데 3, b는 마이너스 9, 그래서 답은 3.